드러움의 늪, 오늘도 그들이 주목받는 이유. 오늘도 드러워 들으셨나요? 그 수를 추적해보세요. 어떤 이들은 소리 없이 속삭이며 또 다른 이들은 멀리서 비겁하게 외치기를 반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그들을 둘러싼 기괴한 시스템의 일환임을 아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조직 스토킹의 묘한 세계를 탐험하면서 그 짠내 나는 집착의 비극을 조명해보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비틀린 로맨스. 조직 스토킹, 쉽게 말해 특정 개인에게 맞춤형 공격을 가하는 괴롭힘입니다. 하지만 이 가해자들 참으로 재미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마치 사랑의 결핍을 느끼는 연인이 남의 뒤를 쫓듯이 호들갑을 떨며 저 멀리서 비겁하게 무언가를 외치기 일쑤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말은 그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환상이지요. 아마 주변 사람들은 그들이 그들에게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임의의 장소에 도착한 피해자는 언제나 마치 미리 준비된 듯한 이들의 조롱을 듣게 됩니다. 평범한 공사장 소음 속에서 무슨 말을 끼워 넣으려 하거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귀찮은 한마디를 던진 후 도망치는 모습을 보면 그들의 찌질한 노력이 더욱 부각됩니다. 한편 택배 배송 시 방금 배달된 소포에 듣기 싫은 음성을 녹여두듯 주변에서 장비를 사용하여 불쾌한 속삭임을 전달하는 건 마치 변태짓이나 다름없습니다. 주목받고 싶다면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은 정말 흥미로운 집단입니다. 그들은 서로 동조하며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작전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마치 그들의 일상적 대화는 모두 피해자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멜로 드라마처럼 보이죠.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전혀 자각하지 못하고 그들만의 세계에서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따라가는 모습은 연애의 애증 관계와도 같습니다. 이 모든 속삭임과 시끄러운 소리들이 가해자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의도가 담긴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피해자에게는 그저 일상이 될 뿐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